그래서 지금 뭐 국가 애도 기간이라 가지고 National Mourning Period라고 되어 있잖아요. 네, M O U R N 이렇게 쓰지. Mourning Period라 가지고. 네. 그래서 애도하다는 단어를 mourn이라 쓴 거야. Mourn, M O U R N. 그래서 mourning. 근데 이 morning이 good morning 할 때 morning이랑 발음이 같아. Good morning 할 때 그 morning이랑 같아. 근데 그거는 M O R N I잖아. 그지? 음, 그래서 이거랑 발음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래서 mourn 이렇게 하거든. Mourn. 그래서 mourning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제 G R I E F가 grief라고 하는 게 있어. 예, 애도. 예, 애도. 그래 애도하다가 여기 동사에서 이제 ing 붙여서 명사 쓴 거야, 얘들아. 그 다음에 G R I E V E, grieve라고 하는데 차이점 그렇게 글쎄 그렇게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 mourn도 있고 에, grief 있는데 이제 약간 영어에서 이런 거 있지. 만약에 mourning period 하면은 좀 괜찮은데 grief period 하면은 좀 이상한? 어? 예를 들면은 이 단어의 선택에 따져서 예, 어울리는 단어라고 봤을 때 예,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좀 에, 깊이 애도하다 에, 좀 하는 거는 그거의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. 예, 그래서 에, 우리가 이제 보통 에, 애도 기간 이러면 이제 mourning period 이렇게 이제 쓰는 거겠죠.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. 그냥 grief period 하면은 뭔가 좀 이상한, 네, 어울리지 않는 뭐 이런 차이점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 정도 제가 그 이 더 영영사전 찾아보고 더 깊숙이 알아보면 조금 뭐 slight difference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둘 다 슬퍼한다는 의미에서는 예, 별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동의어니까 동의어에. 그래서 아, 어울리는 거구나 뭐 이런 거로 어, 좀 생각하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grief나 뭐 mourning이나 예, 둘 다 똑같다, 비슷하다.